먼저 이 채널에서 다루는 주제에 공감하신다면 후원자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우주의 흐름 속에서 깊고도 변화적인 콘텐츠를 계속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아침 당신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저장소와 함께 깨어납니다. 그 에너지는 단순한 육체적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며 감정적이고 미세한 파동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세상과 사람들과 장소들과 심지어 당신의 생각들과 연결하는 진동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모르는 사이 어떤 것이 조용히 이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있다면 어떨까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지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매우 깊습니다. 당신은 긴 잠을 자고 일어나도 여전히 피곤함을 느낍니다. 집중이 어렵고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납니다. 마치 육체는 존재하지만 영혼은 떠다니는 듯한 무게감을 느낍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트레스나 불안이 아닙니다. 더 깊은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당신의 존재 이면에서 작용하고 있는 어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깨어남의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영혼이 평온을 찾고 우주의 힘이 여러분을 위해 정렬되며 여러분의 미세한 몸이 우주의 진동과 하나 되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진실은 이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에너지들이 우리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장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는 에너지의 조각들을 교환합니다. 어떤 교환은 지리산의 산들바람처럼 부드럽고 치유적인 반면 어떤 것은 무겁고 탁하여 조용히 우리의 에너지를 말려갑니다. 한국의 전통 신앙에는 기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환경을 흐르는 생명 에너지입니다. 이 기가 조화로우면 우리는 균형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흐트러지면 우리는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불균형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에너지 소모를 자각하지 못한 채 피로와 내면의 혼란, 감정적 혼돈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살아갑니다. 자신을 지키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에너지가 신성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어떤 장소든, 어떤 사람이든, 어떤 생각이든 그 에너지에 무제한으로 접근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부정적인 파동을 내뿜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조금씩 당신의 진동은 낮아지고 에너지장은 재구성되며 당신은 본래의 상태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었을 때 시간이 조금 지난 후 마치 마라톤을 뛴 듯한 피로를 느낀 적이 있지 않나요?
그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 소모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은 실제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미세한 것이 곧 물질적인 것을 지배합니다. 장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간은 기억과 상처, 고통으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볼 수는 없지만 여전히 그 진동이 공간에 남아 있습니다. 오래된 절, 버려진 집, 혹은 붐비는 사무실 안에도 그런 에너지가 얽혀 있습니다. 의식 없이, 보호 없이 그러한 장소에 들어가는 것은 폭풍 속에 촛불 하나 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생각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반복하는 생각은 하나의 의식적 의식입니다. 부족함, 두려움, 판단 같은 생각을 계속 떠올리면 그 생각들과 진동이 맞닿고 당신의 에너지장이 그에 맞게 재구성됩니다. 마음은 샤먼의 북과 같습니다. 그것이 내는 소리는 영적인 존재들을 부릅니다. 지금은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감시해야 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생명의 신성한 숨결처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정한 생명의 숨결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마 이렇게 묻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이런 에너지의 침투로부터 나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 바로 그 방법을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마지막에 전할 계시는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할 것입니다. 당신이 세상과 연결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꿔 놓을 수 있는 진실입니다. 그 전에 잠시 눈을 감고 천천히 깊이 숨을 쉬어보세요. 들숨과 날숨 사이, 내면과 외면 사이를 오가는 이 호흡을 느껴보세요. 손을 부드럽게 들어 가슴 중앙에 의식을 모읍니다. 이제 신에게가 아닌 살아있는 우주 자체에 기도합시다. 우주의 힘이여, 모든 것을 관통하는 지혜여, 지금 우리의 지각의 문을 열어주소서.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혼란이 있는 곳에 명료함을 가져오소서. 우리가 느끼고 이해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소서. 생명의 흐름이 우리를 감싸 안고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이 보이지 않는 보호의 빛으로 둘러싸이게 하소서. 그 누구의 에너지 침투도 허용되지 않도록 하소서. 자유롭고 빛나며 깨어나게 하소서. 지금 당신 안의 침묵을 느껴보세요. 그것은 공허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가 드러나는 공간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셨다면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우주의 진리에 헌신합니다. 진리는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진리는 나를 치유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영혼의 눈이 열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무심코 맺고 살아가는 감정적, 영적인 끈들이 어떻게 우리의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소모시키는지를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끈들을 의식적으로 안전하게 끊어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것입니다. 당신은 알고 있었나요? 우리가 인생에서 맺는 많은 연결은 관계가 끝난 후에도, 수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활성 상태로 남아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연결들은 단순한 기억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의 끈이며 우리 미세한 에너지장과 다른 사람의 에너지장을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하는 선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균형을 잃었거나 아직도 감정적으로 당신과 연결되어 있다면 당신의 에너지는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해서 그 사람에게 흘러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재만이 우리의 에너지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과거는 여전히 메아리처럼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마음이 잊지 않으면 영혼도 떠나지 않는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된 영혼은 때때로 조용히 피를 흘리듯 우리의 정기를 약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깊은 정서적 유대를 맺었던 사람들, 특히 감정적이고 친밀한 관계는 우리 에너지장에 매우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육체적으로 떨어져 있고 말도 끊긴 상태라 하더라도 그 에너지는 계속 존재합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그 끈을 끊지 않는 한 말입니다. 이 현상은 많은 전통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샤머니즘에서는 정화와 에너지 분리 의식을 통해 더 이상 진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 연결을 끊고 영혼을 자유롭게 해주는 의식을 수행합니다. 이것은 분노나 미움으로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당신에게 속하지 않는 것을 우주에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해방이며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어떤 이별 후 수년이 지나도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무게감이나 슬픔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혹은 어떤 특정인을 떠올릴 때마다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고 마음이 흐려지며 가슴이 요동치는 경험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들은 아직도 당신의 생명력을 소모하고 있는 에너지끈이 존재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원한으로 형성된 연결도 있습니다. 분노, 원망, 정의나 해명을 바라는 마음, 이러한 감정들은 당신을 과거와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과 계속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정의를 요구하는 한 당신의 영혼은 여전히 그 과거에 묶여 있습니다. 이 맥락에서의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행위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에너지적인 절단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러한 보이지 않는 연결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의식화입니다. 아직도 당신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름, 상황, 감정을 식별해 보세요. 판단하지 말고 단지 인식하세요. 그 다음 눈을 감고 그 사람 또는 그 기억과 연결된 에너지 끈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당신의 가슴, 복부, 머리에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끈을 보세요. 느껴보세요. 그리고 깊고 의식적인 호흡과 함께 그 끈을 놓아주는 상상을 하세요. 에너지 작업의 전통에서 우리는 의도의 힘을 칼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호하게, 소리 내어 혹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 연결을 사랑으로 해방합니다. 나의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나는 축복하며 보내줍니다. 필요하다면 여러 번 반복하세요. 이것은 영혼의 의식입니다. 촛불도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당신의 존재감만이 필요합니다. 또한 불의 에너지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해방하고 싶은 사람의 이름이나 기억을 종이에 적고 의식을 담아 그 종이를 불태워 보세요. 그것을 우주에 맡기세요. 불은 변화시키고 정화하며 보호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끈을 자른 후에는 그 자리를 채워야 합니다. 비워진 채로 남겨두면 안 됩니다. 끈이 끊어진 자리에 금빛빛이 감싸는 것을 시각화하세요. 깊게 숨을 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 본질과 다시 연결됩니다. 나는 온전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러한 보완 작업은 당신의 에너지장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이 어떤 연결을 끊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면서도 놓아줄 수 있습니다. 축복하면서도 당신만의 진동 경로를 따를 수 있습니다. 에너지 침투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바로 침묵의 실천입니다. 침묵은 치유하고 침묵은 드러냅니다. 깊은 명상이나 관조 속에서 말로 표현되지 않는 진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직 고통이 남아있는 곳, 미련이 있는 곳, 얽혀있는 에너지가 있는 곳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 느낌을 허용하세요. 그 감정을 느껴보세요. 침묵 속에서 우리는 외부의 존재들이 우리 에너지장에 접근하려 하는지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런 일은 일어납니다. 감정적인 끈을 통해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혼돈 속에서 생겨나는 사념형, 집착, 그리고 밀도 높은 영적 존재들 또한 우리의 불균형한 진동을 먹이로 삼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음 시간의 주제입니다. 이제 우리는 거의 말하지 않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느낀 적이 있는 현실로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들과 의식들이 우리의 에너지장 가장자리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우리는 그것들을 인식하고 효과적으로 방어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제 잠시 자신에게 진실하게 질문해 보세요. 지금 내 에너지에 여전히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나 기억은 누구일까요? 나는 어떤 끈을 끊어야 할까요? 복수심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만약 당신이 이 부름을 느끼고 있다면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이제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것을 놓아줍니다. 나는 의식적으로 끊습니다. 나는 나의 본질로 다시 연결됩니다. 여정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계시는 이제 곧 다가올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에너지장을 교란시키는 외부 힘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고대의 지혜로부터 비롯된 보호 방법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당신은 혼자 있을 때 누군가의 시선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혹은 어떤 공간에 들어섰을 때 설명할 수 없는 소름이 등줄기를 타고 흐르거나 가슴 깊숙이 불편함이 느껴졌던 적이 있나요? 마치 그곳 어딘가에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경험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미세한 신호입니다. 보이지 않는 에너지들이 당신의 에너지장과 상호작용하고 있다는 미묘한 경고입니다. 우주에서는 모든 것이 진동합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입니다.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은 사람만이 아닙니다. 물리적 육체가 없는 존재들도 존재하며 이들은 우리의 현실과 병행하는 다른 차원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존재들은 그냥 지나치지만 어떤 존재들은 진동이 맞아 다가오고 또 어떤 존재들은 우리의 불균형으로 인해 생긴 틈을 통해 연결되기도 합니다. 한국 전통의 지혜 속에는 귀신 구이션에 대한 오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과 저세상 사이에 머무는 불안한 영혼들로 대개 풀리지 않은 감정이나 물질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존재들을 믿지 않더라도 그 영향력을 이해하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단지 징후를 관찰해보면 됩니다. 지속적인 피로감, 갑작스런 부정적 사고, 특정 장소에서 느껴지는 무거움, 이유 없는 불면증, 자신의 본질에서 갑작스럽게 분리된 느낌 등. 이러한 존재들이 반드시 악의적인 것은 아닙니다. 많은 경우 그들은 단지 길을 잃었거나 혼란스러우며 계속 존재하기 위해 에너지를 필요로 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를 어디서 얻을까요?
바로 살아있는 존재들에게서, 특히 감정적으로 취약하거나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거나 에너지적으로 열려있는 사람들로부터 말입니다. 우주는 거대한 에너지의 바다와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 안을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닻을 내리고 어떻게 배를 보호하며 어떤 조류를 피해야 하는지를 모른다면 원치 않는 곳으로 휩쓸릴 수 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의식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보호법은 진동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명상, 의식적인 호흡, 자연과의 교감, 감사, 사랑과 같은 실천을 통해 내면의 상태를 높이면 이러한 존재들과의 진동 차이가 커지고 그들과의 연결이 어려워집니다. 기억하세요. 그들은 밀도 있는 에너지를 먹고 삽니다. 빛이 있는 곳엔 그림자가 머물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보호법은 감정의 명료함입니다. 억눌린 감정, 치유되지 않은 상처, 반복되는 저주파 사고는 그들과 진동이 맞는 신호처럼 작용합니다. 고통을 느끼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며 변화시켜야 합니다. 당신이 치유될수록 외부 침입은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는 정화의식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의 많은 전통에서는 쑥, 백단향, 소나무 같은 약초를 태워 공간을 정화하고 부정적 에너지를 쫓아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용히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집의 구석구석에 연기를 퍼뜨리며 모든 무거운 에너지가 빛으로 변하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그리고 신체적인 건강도 중요합니다. 불균형한 식습관, 수면 부족, 과도한 디지털 자극, 장기적인 고립은 당신의 아우라를 약하게 만듭니다. 약해진 아우라는 마치 문이 없는 집과 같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생기 있는 음식, 에너지를 높여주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소리의 힘입니다. 소리는 가장 강력한 영적 보호수단 중 하나입니다. 만트라, 고대의 성가, 자연의 소리 등은 에너지장의 입자를 재구성하고 불일치하는 존재들을 내쫓습니다. 예를 들어 합니다, 합니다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진지하게 읊조려 보세요. 이 단어는 한국어에서 마무리와 완결의 의미로 쓰이며 의도를 담아 발음할 때 진동적 봉인처럼 작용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잠자기 전, 혹은 에너지가 낮아졌다고 느낄 때 시도해보세요. 또한 방울소리, 티벳 singing bowl 또는 박수와 같은 간단한 도구들도 공간의 진동 패턴을 깨뜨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존중하는 마음으로 의식을 가지고 해보세요. 즉시 달라진 에너지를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잠시 멈춰서 자신을 들여다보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정말 혼자인가? 아니면 내 에너지장에 얽혀있는 존재들, 기억들, 다른 의식의 조각들을 끌고 다니고 있는가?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관찰하세요. 깨어남은 수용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가벼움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지금 의식을 통해 이미 일부 존재들을 해방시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의식의 빛은 모든 얽힘을 풀어냅니다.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빛 속에서 진동하기를 선택합니다. 나는 나에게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을 인식하고 해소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훨씬 더 미묘한 주제를 다룰 것입니다. 당신 주변에 있는 물건과 상징들이 어떻게 에너지를 빠져나가게 하는 포탈이 될 수 있는지, 무엇을 제거하고 정화하며 변화시켜야 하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계시는 실천만 한다면 당신의 에너지장을 영원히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유 없이 어떤 장소에 들어갔을 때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이나 무언가 잘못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혹은 집 안에 있는 어떤 물건을 바라보며 설명할 수 없는 슬픔이나 무거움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런데 그 원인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면 그 답은 어쩌면 바로 눈앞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물건들은 기억을 품고 있습니다. 그 기억들은 당신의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물질 속에 스며든 타인의 기억입니다. 물려받은 물건들, 이미 세상을 떠난 이의 옷, 무거운 에너지를 지닌 장소에서 구매한 물건들, 끝난 관계의 흔적, 지금은 더 이상 연결되어 있지 않은 사람으로부터 받은 선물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연결고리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현재 진동과 조화를 이루지 않는 에너지와의 연결 말입니다. 한국 샤머니즘 전통에서는 물건에도 정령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의식이 있는 존재는 아니지만 살아있는 에너지를 담고 있는 그릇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물건은 사용했던 사람의 고통을 흡수할 수 있고 만들어질 당시의 감정적 흔적을 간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물건은 당신의 여정과 맞지 않는 진동을 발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통받았던 사람이 사용하던 물건을 만질 때 당신은 단순히 물리적인 사물을 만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물건이 담고 있는 에너지 이야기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동장은 당신의 에너지장과 상호작용을 시작합니다. 만약 당신이 의식하지 않는다면 그 물건은 끊임없이 당신의 생명력을 흡수하는 보이지 않는 뿌리가 되어 당신을 과거에 묶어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인 정리의식이 중요합니다. 명상하는 수도승처럼 고요한 마음으로 집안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공간의 구석구석, 하나하나의 물건, 모든 상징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것은 지금의 나를 대변하는가? 이것은 나의 에너지를 끌어올리는가? 아니면 끌어내리는가? 만약 대답이 부정적이라면 그 물건에게 감사하세요. 그것이 도움이 되었던 시간을 인정하고 놓아주세요. 기부하거나 판매하거나 재활용하는 것 역시 치유의 의식입니다. 그리고 상징에 주의하세요. 어떤 문양, 그림, 이미지들은 겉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무의식에 작용하는 아르케타입, 원형감과 진동을 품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포탈이며 어떤 것들은 진동적 계약입니다. 그 의미를 모른다면 제거하는 것이 낫습니다. 무지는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식은 보호합니다. 이제 우리를 소모시키는 모든 것에 대해 말했으니 가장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계시. 당신의 에너지를 변화시킬 뿐 아니라 인생에 대한 태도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진실. 당신 또한 원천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단지 에너지를 빼앗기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창조하는 발전소입니다. 우주 에너지장과 연결된 살아있는 힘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순간 소모는 멈춥니다. 왜냐하면 창조가 있는 곳에 고갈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원천으로서 살아가기 시작하면 당신은 소비만 하는 힘으로부터 건드릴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의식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방어적으로 사는 삶에서 벗어나 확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단순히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표현해야 합니다. 창조하고 나누고 당신의 진짜 에너지를 세상에 드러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기억하세요. 당신의 에너지는 당신의 성소입니다. 그 안에 들어오는 모든 것은 당신의 의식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말, 사람, 이미지, 소리, 생각, 장소, 기억. 당신이 받아들이는 모든 것은 진동의 서명을 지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서명의 수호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함께 간단하지만 깊은 의식을 해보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깊게 세 번 호흡하세요. 발 아래의 땅을 느끼고 당신 자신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이제 머리 위로 금빛의 빛이 내려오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그 빛은 당신의 몸, 에너지장, 집 전체를 감쌉니다. 그 빛은 부드럽게 회전하며 맥동합니다. 당신의 생각, 마음, 세포를 만집니다. 모든 무거운 에너지를 녹여내고 숨겨져 있던 것들을 풀어냅니다. 지금 당신에게 속하지 않는 모든 것이 사라지고 해체되고 변화합니다. 그리고 다음의 문장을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내어 사랑과 함께 반복하세요. 나는 원천이다. 나는 빛이다. 나는 보호다. 그 누구도 나를 고갈시킬 수 없다. 나는 넘쳐 흐른다. 그 무엇도 나를 얽매지 못한다. 나는 나를 해방한다. 그 어떤 어둠도 나를 꺼뜨릴 수 없다. 나는 우주의 빛으로 빛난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쉬세요. 당신 내면에서 피어나는 평화를 느끼세요. 당신 존재로 채워진 고요함을 느끼세요. 만약 이 변화를 느꼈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원천이다. 나는 살아있는 에너지를 넘쳐 흘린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해주세요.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영적 여정을 더욱 깊이 탐구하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두 개의 영상을 클릭하세요. 하나는 소리의 진동이 어떻게 영적 방패가 되는지를, 다른 하나는 당신의 에너지를 달과 자연의 주기에 맞춰 정렬하는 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보호와 풍요의 흐름을 다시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의 진동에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을 존중하고 보호하며 그 진동으로 세상을 비추세요. 다음 여정에서 만나요. 당신의 빛이 보이기를, 당신의 에너지가 느껴지기를, 당신의 존재가 당신이 머무는 모든 공간의 치유가 되기를.